딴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가오형 거보단 좋아야 된다. 예, 요거 보고 샀습니다. 예. 일단 요 계정보다는 확실한 거는 내실이 좋다. 예. 이 계정보다 내실이 좋아요. 예. 해보니까 가오형 캐릭터가 존나 센 건데 이 캐릭터로 썰자를 가거나 아니면은 피케이를 뜰 때 가오형도 발려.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느낀 게, 아, 최소 못해도 욕바지는 안 되려면은 이거보단 좋은 거 갖고 오자. 그래서 그렇게 마인드로 먹고서 그런 그 이상급으로 좀 최대한 알아봤어요. 예. 와, 이게 개질이네. 근거리 데미지가 이십오가 어떻게 나오는 거지? 제가 산 게 지금 근거리 데미지가 지금 십구인가? 그밖에 안 나오거든요? 아니 뭐 어디서 올린 거야 이거? 근댐을? 뭘 어디, 아, 이성 컬렉인가? 이거 이성 컬렉 말고는 없을 것 같거든요? 성령. 아, 이게 일단 갖고 오면은 이거부터는 좀 싹 다 돌리긴 해야겠다. 아, 이게 판도라. 형들 이거 그 판도라 컬렉션 요즘에는 뭐 어떻게 구해야 돼요? 옛날에는 그 다이아 사면은 이백 개인가 그걸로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거 말고는 뭐 없나? 주간 패키지로 여덟 개씩 판다고요? 아하, 어디 있지? 그래, 이거 이걸로만 구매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제 거가 좀 부족한 게 뭐냐면 제가 캐릭터를 두 개를 봤어요. 일단 일 번 캐릭터 강준지존 악세 쩔고, 이 번 캐릭터 영웅 경갑 두툰 사신낫 데몬 헐렉 한 어, 이십 퍼센트 이거에 장비 나발 들어가 있는 거 대신에 이제 요거는 유니크 없고, 삼 번은 마검사 신화 도전할 수 있는 어, 드슬 아툰 플러스 중복, 여기에 데몬 데스 뭐 요렇게 있었거든. 요거는 삼전스. 요렇게 제가 캐릭터를 세 개를 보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세 개가 아니구나. 이렇게 두 개를 보고 있었어. 갑자기 수삼한테 카톡이 와가지고 형님 캐릭터 좋은 거 있는데 소개해드릴 해가지고 찹찹님이 연락 주셨어. 그래서 요게 이제 갱 준지존급 존나 좋은 거. 아이템 일단은 빼고 정리하는 걸로 해서 일단은 연락 달라고 해서 연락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 아마 저 계정을 가져오지 않을까. 아니야, 금액 마음에 들어. 그래서 나 한 방에 결제할 거예요. 근데 이제 아이템은 따로 별도로 하고 싶어서. 나 근데 사오면 바로 난 다엘 갈 건데, 저는 무조건 다엘 클체 갈 거거든요. 사실 오시가 필요 없지 않나? 그냥 론드 이도류 이런 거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형님? 굳이 오시를 칠십만 주고 살 바에는 이거 삼십이만 사갖고 오고 차라리 이거 하나 더 사고 이거 하나 더 산 다음에 클체 때 바꾸는 게 낫지 않아요, 형들? 그래서 난 이렇게 지금 생각 중이긴 한데, 그러니까 뭐 막말로다가 지금 뭐 제가 그냥 저걸 안 간다고 하더라도 결론은 나는 기사 할 거가 아닌데 이거 살 필요가 없잖아. 칠십만 주고 이거 사면 되지 왜. 이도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만 이거 사가지고 암호 브레이크 요것만이라도 좀 노려서 가는 게 나쁘지 않지 않나. 다엘로 왜 거의 뭐 이거는 뭐 백 퍼센트 확정인 거라 그래서 요걸로 아마 갈 예정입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사실 내가 옷이 양손검을 살 필요가 없으니까. 이게 칠십만이면 형들 약 십만당 얼마예요? 요즘에 이백만 원 하지 않나? 육백만 원 차인데 오바지. 이거 안 사지 형들. 클제 때 되면 매물이 어련히 나와요 형들. 그때 좀 구매하면 되지 않나. 그림상으로 봤을 때에는 원래는 그냥 나 전설 하려고 그랬었거든. 근데 이거는 뭐 지금 오시로 바꾸자고 하시니까 오시 또는 이도류 반에 망토 요 정도까지만 일단은 맞출 생각이에요. 일단 저는 요게 지금 마지노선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품호 좀 받아오면은 이제 목걸이 좀 바꾸고, 예, 투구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 당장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아 무슨 입으로 사는 남자예요. 아 그리고 자꾸 입으로 산다 입으로 산다 하시면서 형들, 아 어떤 분이 여기다가 댓글을 네 입으로 캐릭터 샀으면 탑번개 캐릭터를 샀겠다, 네가 왜 창구라겠냐, 캐릭터 사는 걸로 몇 편을 만드냐. 캐릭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은 복귀작으로 일단 게임 중에 이제 리니지 M을 선택을 하게 됐고요. 캐릭터를 싸게 주신다는 분이 계셔서 어, 어떻게 할 건지 어떤 캐릭터 할 건지 결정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개돼지 분들 지금 저한테 탈출하고 나오, 넘어갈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이 미친 게임 하려면 이렇게 하는 게 맞음. 말빨로 컨텐츠 뽑는 것도 능력이고 편집도 <laughs> 지루하지 않음. 옆집 애들 봐봐라. 도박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만큼은 진짜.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수삼이랑 찹찹이가 소개시켜줬는데 내가 거기서 빠다리 내면은 그것도 존나 웃긴 거예요 형들. 에? 맞잖아요 형들. 근데 다크엘프 갈 건데 이거 하인딩도 사야 되는데 섀도우 하이딩 이거 매물이 있나? 인다. 야이 씨부레 이걸 뭐 미친 새끼인가 구십만에 팔아버리네. 내가 웬만하면 욕을 잘 안 하는데 이제 아니 미친 이게 구십만이 맞아? 형들? 아니 적당히 해야지. 이거는 좀 이거 형들 다른 서버는 한 삼, 사만 하지 않아요 형들? 어, 이거는 미친 새끼인가? 이걸로 뭐 집을 살라고 그러나 이거. 이것도 지금 구매할 예정입니다. 이거 신섭이니까 오만, 삼에서 뭐 오만 사이. 요거 일단은 사야 될 것 같고. 아이디어 공모는 받을 건데 구라왕 이빨왕. 저 구라야 요즘에 구라 안 치거든요. 구라 이미지에서 좀 탈피한 지 오래돼가지고 요런 건 별로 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정말 미안한 죄송한 얘기지만 요런 거는 조금 좀 불편해요. 안사왕, 벌구왕, 보도왕, 노래왕, 창구라. 아니 형들 어떻게 된 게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냐? 거리왕. 어? 거리왕 마음에 들어요. 거리왕 괜찮습니다. 예, 요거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넷플. 자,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넷플릭스 나가서 인지도 정말 그 이십 대한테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예, 진짜 거리노래방 채널에 그 일 퍼센트 해외에서 아메리카하고 어디였냐, 베트남, 태국 이런 데에서 해외 팬들 이십 퍼센트 조금 늘었어요. 근데 존나 는 것 중에 존나 심각한 게 뭐냐면 전부 싹 다 게이들, 예? 남자 애들만 늘어났습니다. 좀 불편합니다. 넷플릭스 나갔다 온 거 굉장히 불편해요. 요 세 개 중에 하겠습니다 형들. 요 세 개 중에 할게요. <laughs> 이거 아이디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요 네 개 중에 하겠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자, 한번 나가볼까 형들 이제.
와, 나 근데 이거 진짜 완전 리니지 개 오랜만이어가지고 존나 틀딱됐는데 이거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형들아, 어디 가면은 적들이 좀 많아요? 월드 던전 가면 되나요, 형들? 칭호, 예, 호칭. 뭘로 바꿔, 형들? 뭐, 뭐, 뭘로 바꿔야 돼요? 칭호 어디 있는데? 기 모아서 쓰라고요? 아, 이렇게 쓰는 거야? 아하, 오케이, 확인. 오오오, 오케이, 이해됐어요. 아주 좋구만. 광역기 올려요. 광역기 올리고. 네 번째 스킬 올려. 광역기. 오케이, 확인. 야, 일로 와봐. 뭔데? 야, 뭐 되냐? 어? 아, 씨발. 잠깐만. 어, 씨, <laughs> 존나 많은데? 잠깐만. 잠깐만. 어, 좀 많은데? 오케이, 오케이. 확인이요. 아, 이것도 꺼야 되는구나. 그러면 좆된 것 같은데? 턴을 두 번 쳐야 된다고요? 아, 나 기사를 형들 처음 해봐요, 형들. 어쩐지 존나 아프더라. 어? 오케이, 나이스 좋고. 오, 야, <laughs> 씨발. 존나 멋있다. 가자, 형들. 가자! 파티 가버려. 아주 좋고 깔끔했고. 강유신부터. 야, 잠깐만. 야야야야야, 잠깐만. 아, 씨발. 저 캐릭 왜 이렇게 세요? 저쪽에서 센 사람들 아이디 뭐뭐 있죠, 형들? <laughs> 가오 형 죄송해요. 저, 제가 충전은 놓을게요, 형님. 네, 아, 형님 제가 충전할게요. 아, 시원하게 충전하면 되지. 예, 예. 아이, 시원하게 충전해 놓을게요, 형님. 이레귤러 캐릭터가 수상형님급 캐릭터라고? 존나 센가 본데? 와, 씨발, 탐욕 왔다. 야, 끝났다. 탐욕 왔다. 어? 자, 갑시다. 가자, 가자. 썰어버리자. 오케이, 좋아. 오케이, 하나 커. 잡고, 이. 스턴 넣고, 따이 좋고, 깔끔하고. 아, 쉽네, 형들. 왔어, 왔어. 오케이, 나이스 좋구요. 어이, 씨발. 왜 얼타냐고요? 공격한 거 아니었어, 방금? 저 사람 새끼 아닌가요, 저 지금? 형들, 이거 스킬 두 번 쓰면은 자동으로 공격 안 돼? 아, 요정만 하다가 지금 이거 하니까 지금 하나도 못 하겠네. 아, 귀환은 탈 줄 알지. 오케이, 심프로이 잡아주고. 애들이 나만 때리네. 야야야야, 어, 일단, 일, 어, 일단 나만 때려. 어, 일단 빼. 그렇지, 살았어. 깔끔했어. 근데 바로 십 층 올라가서 오는 새끼 잡을 준비하고. 어, 잠깐만. 아씨. <laughs> 아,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이거 좀 잘못된 것 같다. 아, 이거 캐릭터 좀 세던데? 내가 컨트롤이 좀 안 되나봐. 아, 템 차이지? <laughs> 그러면 내가 저쪽 캐릭터 중에 떠와야겠다. 일단 너무 무리하지 말고 나 혼자 해볼게. 어차피 가오형 캐릭터에 충전 많이 해서 혼은 내가 날게. 아, 괜히 형들 우리 그 길드원들 사기 떨구면 안 됩니다. 예? 길드원들 사기 떨구면 안 돼요. 맞잖아요, 형들. 아, 나 근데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옛날에는 스킬을 쓰면 알아서 자동으로 공격이 됐는데 이게 그게 안 되나? 조작 그게 안 됐나? 몬스터도 선택 안 되고 그냥 캐릭터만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일단 이거부터 다시 지금 외워야겠는데? 얘가 한 칸 공격이에요? 난 살면서 기사라는 직업을 지금 처음 해봐요, 형들. 드래그 왜 하냐고? 저 드래그 컨트롤 하는 사람이어서. 아, 씨발. 아, 유신형님, 아, 적당히 하세요. 예? 아, 적당히 하세요. 아, 와, 오케이. 창현 형님 어그로 끌으셔서. 그렇지, 이거야. 아주 좋아요. 예예, 아주 좋습니다. 다일은 더 어렵다고요? 다일이 더 쉽지 않아요, 형들? 자, 사 층 왔고요. 아, 잠깐만. 이 층. <laughs> 씨발. 아, 나 스발. 컨트롤 배우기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아, 오늘 첫날이니까 형들. 예? <laughs> 첫날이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아, 첫날이잖아요, 형들. 이해 좀 해주세요. 아, 이제, 이제 늘고 있어, 늘고 있어, 형들. 예, 곧 금방 늘어요. 아, 씨발, 두 명이야. 아, 잠깐만. 아, 씨발. 야, 가차차 뭔데 저렇게 아프냐? 오, 저 몇 등인데? 저게 저거래, 형들. 아스날이래, 아스날. 그 일단은 피해야 되는 사람들을 걸르고 가야겠네. 근데 이건 어차피 레벨이잖아. 아니, 가차차 저 아예 보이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센 거야? 일로와, 새끼야. 일로와. 귀여운 놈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아, 나 거의 왔는데. 일로와, 일로와. 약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단 백 무빙. 잠깐만. 무빙 좀 쳐주면서. 무빙 쳐, 무빙 쳐. 그렇지. 빠져줬다가. 아, 존나 다 왔는데?
아 씨발, 잠깐만, 나 바로 빼요. 어, 좀 방금, 야 이거 방금 사 대 일은 좀 아니지 않냐? 아, 눈치껏 합시다 형들. 예? 아니 그러면은 이번에 신화면 나오면은 차라리 법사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왜냐면은 지금 메인급 법사가 없지 않아 형들? 가렸어, 내용 가렸어. 어 잠깐만. 아하이 아하이 철령 형님, 아 적당히 하세요 진짜. 예? 아야 니들 왜 이렇게 많냐. 아 나 진짜. 아 왜 그러세요 형들. 적당히 하세요 진짜. 예? 형들 큰일 나 나한테 나중에. 어? 예? 나중에 저한테 큰일 나요 형들. 예? 혼나요. 곧 혼납니다. 아씨. 아, 이 생태계를 내가 살아가야 되는 거지 조만간에 이틀 뒤에. 아이 나 이거 만약에 캐릭터 갖고 오면 무조건 delay 걸고 해야겠다 형들아 이거. 어. delay 안 걸면은 이거 답이 없는데. 아니, 무조건 delay 걸어야 될 듯? 어, 마데이라 일로와. 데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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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데이라 일로와. 야 이거 데이라 뭔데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아우, 야 마데이라 캐릭터는 삼 등 캐릭터예요. 아, 와, 아, 적당히 해야 되는데 적당히가 없네. 저쪽 이레귤라, 마데이라, 깡철령, 깡유신, 가차차. 아, 저게 제일 센 캐릭터들 오 대 천왕인가 보구나. 예. 아 그러니까 존나 아픈데? 말도 안 되게 아프던데? 왜 여기서 야부리만 터는지 정확히 알겠네요. 예. 아 그냥 무조건 다엘하는 게 맞겠다 형들아. 어? 일단 기사는 나랑 좀 안 맞네. 무조건 난 다엘일 같다 이거 보니까. 어. 안 맞아 나랑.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거 가져와가지고 한다 그러면 진짜 딴 거 필요 없고 검이고 나발이고 일단은 스턴 내성구 세트부터 맞추는 게 맞겠는데 형들? 군주로 가자고? 아니 아니야, 군주 아닌 것 같아. 전 다엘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다엘이 맞는 것 같고요. 다엘 쪽으로 일단은 픽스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다엘이 그나마 얌생이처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솔직히 요정은 지금 답이 없을 것 같고 다엘이 그나마 얌생이처럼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다엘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좀 걱정되는 게 클래스 케어여서 좀 걱정되긴 해. 왜냐면 리부트랑 케어랑은 완전 갭 차이가 좀 나는데 알죠? 리부트는 진짜 캐릭터를 말도 안 되게 세게 만들어주는 거고 클래스 케어는 그냥 조금 좋게끔 만들어주는 거여서 그게 맞는 것 같아. 아 근데 재밌긴 하다. 진짜 간만에 리니지 하니까 뭔가 그 손맛이 있네. 어? 그리고 딱 보니까 그 옛날 생각나네. 아, 좋대 이거. 어? 하다가 뭐 언젠가는 저거 나오지 않겠어요? 뭐 요정 나오면 그 기사 캐릭터 하던 거 그냥 요정으로 넘어가서 천천히 해도 되고, 당장은 지금 내가 요정은 못하지만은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요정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하면은 뭐 클체 넘어가면서 천천히 넘어가면 되니까 뭐 그쪽으로 가는 그림으로 좀 짜겠습니다, 형들. 일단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형들. 수고들 하셨고요. 캐릭터를 따오는 대로 방송을 키겠습니다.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형들.